안녕하세요 여러분, 주꿈입니다. 네, 에코프로에이치엔 오늘도 날라갔는데 뭐 주꿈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마도 이제 거의 끝나갈 거예요. 그러니까 끝나간다는 게 상승이 끝난다는 게 아니고 제 입장에서 이 영상 찍는 거예요. 이제 8월 20일 날 그것만 일어나면 이제 우리 형 누님들 이거 투자하신 분들 우리 여기서 들어갔잖아요. 아, 여기인가? 맞나? 아, 맞네. 예, 그래서 이제 뭐 여기서 들어가신 분들 이제 달달하게 먹고 나오는 거 보면 이제 주꿈이는 더 이상 이걸 안 올릴 건데, 아무튼 에코프로에이치엔 뭐 걱정 붙더 멜라는 말씀에서 하나 갖고 왔습니다. 네, 바로 이 뉴스인데요. 지주사 전환한다 에코프로. 그래서 에코프로에이치엔 지분 swap 나설까? 나설 겁니다. 나설 수밖에 없어요. 상황상. 왜냐면 이게 보면 보유 비중을 좀 보세요, 여러분. 보유 비중을 보면 이동채 뭐 이거 사장님이시죠. 이제 이분이 13% 갖고 있기는 한데 지금 보면 어디야? 에코프로 얘가 갖고 있는 지분이 어떻습니까? 상당히 낮죠. 자, 지금 얘네가 역할이 뭐냐면 에코프로가 지주회사잖아요. 그 밑으로 이제 에코프로비엠, 뭐 에코프로에이치엔, 뭐 에코프로 뭐 딴 것들도 많던데, 아무튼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거를 굳건하게 만들려면, 이 관계를 강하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네, 이거 30% 이상 지분을 확보해야 됩니다. 그거를 하기 가장 쉬운 방법이 뭐예요? 맞습니다. 지분 swap 때리는 거예요. 지분 swap. 근데 왜 이게 호재인지를 말씀드릴게요. 뭐 다 아실 내용일 수도 있지만 왜 호재냐? 자, 보세요. 우선 예정된 에코프로 무상증자 신주 상장 이후 늦어도 9월에서 10월에 진행될 것. 즉 우리는 어차피 주금에 물론 이날 안 파셔도 됩니다. 알아서 하세요. 이제 이때부터. 근데 내 말은 이날까지 절대 뭐 이딴 거 일어날 일도 없고, 그러면 당연히 이제 계속 갈 건데 왜 계속 갈 확률이 크냐면, 그냥 물론 이거는 에코프로랑요, 지금 얘가 지주사잖아요. 그 HN이 있잖아요. 아, 프로래. 아무튼 HN이 있잖아요. 어떻게 돼야 지금 좋냐면 얘가 비싸지고 얘가 싸지면 그러면 더 많은 지분을 확보할 수가 있어요. swap을 할 때. 자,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? 네, 에코프로가 미친 듯이 오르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얘가 미친 듯이 오르는데 얘가 덩달아서 미친 듯이 올라야 더 좋은 거 아닐까요? 그리고 아니면 이렇게 볼 수 있죠. 얘는 오르면 계속해서 좋을 거야. 근데 얘는 떨어지거나. 그러니까 무슨 말을 결론으로 하고 싶냐면 에코프로 HN은 뭐가 됐든 지금 이 자산 swap을 하는 이 입장에서는요, 얘가 올라가면 thank you예요. 그냥 무조건 thank you예요. 그리고 여러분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지금 진짜 이때 들어가신 분들은 이때 처음 갖고 왔으니까 지금 마이너스 아직도 한 50% 찍혀있나? 그렇죠. 막 이렇게 찍혀 있을 수도 있는데, 아, 넘게 찍혀있구나. 근데 아무튼 얼마 안 남았습니다. 8월 20일 날까지 분명히 상승 모멘텀 남아있다고 보고요. 그리고 솔직히 여기까지 온 이상 여러분 10만원을 기준으로 잡았지 않습니까? 10만원 이하로 내려올 확률 없다고 봅니다. 없어요. 하한가를 맞는다 해도 11만원입니다.
말이 안 되고요. 하한가 맞을 이유도 없을 뿐더러, 왜냐면 얘는 사업이 좋거든. 사업이 좋고 잘 나가고 있기 때문에 하한가를 맞을 확률도 없을 뿐더러, 맞더라도 여러분 11만원이면 얼마라고 했죠? 네, 44만원에 산 사람 꼴인데 다들 알다시피 물론 있네. 아, 이때 맞나? 아무튼 무정 이때였지. 이게 권리락 날이니까. 그러니까 없습니다. 없습니다. 최고 고점에 물린 사람들 여기에요. 40만원 정도? 40만원 조금 넘으려나? 그러니까 최소 10% 이상은 수익이 다 난다. 하한가를 맞는다면. 근데 뭐 하한가 맞을 리가 없으니까. 지금 가격으로 치면 얼마니? 56만원이지 않니? 여러분 기분 좋게 기다립시오. 그리고 무상증자 이제 물량 나오면 매도를 하시든 알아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에코프로에이치엔 뭐 시간외 단위가를 보면 와, 시간외 단위가에서도 움직임이 좀 나왔었네. 그러다가 이제 떨어진 건 뭐 이렇게 보면 좋은 건 아니에요. 이거는 뭐 좋다 근데 나쁜 것도 아니기 때문에 크게 상관하실 건 없다고 생각이 들고요. 한번 종목별 투자자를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종목별 투자자를 보게 되면 솔직히 뭐 그렇게 좋지는 않죠. 네, 이런 수급 나쁘다고도 할 수 없어요. 어쨌든 기관이 들어오긴 했으니까. 하지만 여튼 개인들이 들어오는 거 상관없어요. 근데 뭐 어차피 여러분 우리는 상관이 없지 않습니까? 왜? 우리는 이날 이제 물론 안 나가실 분들은 끝까지 갖고 가셔도 돼요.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더 오를 수도 있으니까. 하지만 어쨌든 우리는 이때 익절, 어쨌든 이날 기준으로 익절 기준이면 우리는 그냥 빤스 벗고 나가면 됩니다. 네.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확실히 뭐 공매도가 없어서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, 뭐 이게 신규 상장주는 공매도 못 치나? 그렇다 하기는 어쨌든 공매 수량도 진짜 작죠. 야, HM보다 이거 보니까 무슨 애들 장난 같다. 65억인 것 같은데 지금 <laughs> 대차잔고 남은 수량이. 그러니까 그냥 걱정 붙들어 매시라는 말씀을 끝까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혹시라도 또 누구는 이럴 수도 있어. 야, 이거 에코프로에이치엔 너무 탐나. 나 이거 너무 투자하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3분봉으로 봤을 때 사실 얘가 지금 여러분 미친 상승. 와, 근데 이거 미쳤구나. 이거 보지도 않았는데 2시 33분부터 한 30분 안에 지금 몇 퍼센트의 상승을 보인 거야 이거. 와, 이거 정신 나갔네. 야, 이거 미친 거고요. 이게 아마 주식 수도 적고 하니까 이런 거 할 수 있을 건데, 아무튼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제 한번 좋은 자리를 그어보자고 한다면 여기를 한번 그어보고 싶기도 한데요. 여기가 왜냐면 엄청난 저항이었죠. 보다시피 한 3번 정도의 저항, 한 4번 정도의 저항이었던 자리인데 여기를 기점으로 한번 솔직히 저는 뭐 신규 매수는 모르겠어요. 이제 이거는 왜냐면 광기고 정말 여러분 이거는 투자가 아닙니다. 이걸로 투자한다는 생각은요, 아까 옛날에 그때 8만원 막 이럴 때, 아니 8만원 아니었나? 20만원 깨졌어요. 아니 30만원 깨졌을 때, 그때 이하 깨졌을 때 그때는 이제 투자의 개념으로 아직까지 볼 수 있었지만 지금 이건 광기이기 때문에 절대 투자가 아니므로 투자를 권유하진 않아요. 그리고 정말 하겠다면 단타 뛰세요. 단타로요. 그리고 물리면 그냥 알아서 하세요. 물릴 수 있어요. 여러분 이거 움직임 강해요. 다시 말씀드리지만 30분 만에 20% 올려버리고 또 한 30분 만에 얼마나 떨어뜨리는 거야?
최대로 치면 한 13% 정도 내리꽂는 종목입니다. 그러니까 밑에서 잡은 사람들이야 푸근하겠지만 새로 진입하시려는 분들은 조금 주의를 했으면 좋겠고요. 조금 애매한 게 지금 계속 기준봉들이 새로 생겨요. 얘가 또 얘를 기준봉으로 잡을 수 있거든요. 얘를 기준봉으로 잡을 수 있는데 지금 이게 조정을 하루 주고 이렇게 나오기 있기 때문에 솔직히 내일 어떤 움직임이 나올지는 솔직히 말씀드리기 너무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, 에코프로에이치엔 뭐 주꾸미를 믿었든 아니면 종목을 보니까 정말 좋아서 그때 투자를 했든 이때 들어가신 분들이 있다면 정말 축하드리고요. 절대 맹세컨대 손해를 볼 수는 없습니다. 이제 8월 20일까지 하한가를 두 번 치면은 본전이겠네요. 두 번 칠 이유도 없을 뿐더러 지금 스왑할 건데 기껏해서 올리고 있는 도중에 얘가 지금 기껏해서 올리고 있는 도중에 이유가 없어요. 이유가 없고 아무튼 뭐 마이너스 보는 것 때문에 힘들 수도 있겠지만 조금만 기다려 주시길 바랍니다. 이제 끝났습니다. 이거는 손해를 볼 수가 없으실 거예요. 아무튼 여러분, 에코프로에이치엔 참 기분 좋은 기억이었네요. 뭐 두산중공업도 기분 좋은 기억이었고 인터파크도 있었고 삼성중공업은 아직이고 그거는 뭐 롱텀이니까. 아무튼 뭐 같이 즐거운 투자. 물론 또 늦게 들어오신 분들한테는 또 어떻게 보면은 또 약간 지옥의 투자처럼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그렇게 했으면 좋겠고요. 아무튼 여러분, 너무 고생 많으셨고 에코프로에이치엔 뭐 또 뉴스를 갖고 올지 모르겠지만 뭐 8월 20일 날은 찍을 거예요. 근데 아무튼 그때까지 안 찍을 수도 있으니까 언제나 조심하셔서 언젠가는 주린이에서 좋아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